아, 제가 갑자기 초스피드로 갑자기 영상을 이어서 올려드리겠다고 하고 영상을 끊는, 끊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전에 여러 차례 언급한 것처럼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도구가 스마트폰이라서 이 시간의 한계가 있거든요. 대략 십오 분 정도면 자동으로 끊어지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그동안 촬영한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 하는 건, 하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재난 문자가 와서 끊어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요. 아, 한 잔 주문한 커피가 주문하자마자 곧바로 마셔도 뜨거워서 조금 천천히 마셨거든요. 아, 마저 마시도록 하, 하겠습니다. 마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취향이 오빠 이상하잖아. 그거는 소장이 쓰레기지.
아, 그러니까 이제 이어서 설명을 하, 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략
감히 여자친구 얘기를 못 들어.
특정 도, 도서의 관심 분야를 가지고 저, <clears throat> 대략 삼, 삼, 사십 권 정도의 책을 읽는 것이 나는 이것을 내가, 내가 짜는 인생 독서의 커리큘럼이라고 여, 여기곤 합니다. 여기서 가성비도 따져볼 수가 있겠죠. 책값은 대, 대략 만 삼천 원으로 계산하고 실제 사십 권으로 한 에서 오십 권으로 잡았을 때, 그 만약에 이 특정 독서를 대학이, 대학교라고 가정해보고 이 대학을 졸업하는 데 약 오십, 육십, 오십에서 육십만 원가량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학기당 수백만 원에 달하는 대학 학비의 삼분의 일에도 못 미치는 셈이, 셈인 거죠.
또 예를 들어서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있다면 먼저 회사, 해당 분야의 책을 삼십 권 정도 찾아서 목록을 만, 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단 서점에 들러, 들러, 들러서 베스트셀러라고 좋은 책도 아니고 주변 사람이 추, 추천해줬다고 나에게도 적합한 책은 아니, 아닐 것입니다. 내 손으로 직접 보, 직접 확, 확인해보고 목차와 저자 내용 등을 확인한 후에 이 구입한 책이 성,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 그리고 반드시 두꺼운 노트 책 한 권을 함께 구입, 구입을 합니다. 노트의 맨 앞에 장에 작성한 도서 목록을 붙이고 앞으로 일 년간 공부할 멋진 다짐도 함께 적어본, 적어본, 적어보는 거죠. 그게 이, 이 과정을 끝난다면 입학식은 이 순조롭게 마친, 것, 마친 것입니다. 이후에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노트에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권, 한 권 한 권씩 더해질 때마다 해당 분야의, 분야의 지식과 통찰이 확대되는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책을 읽다가 도저히 혼자 해결이 안 되는 개념이나 질문과 맞닥뜨리면 같은 분야를 공부하는 오프라인 모임을 찾아보거나 저자 강연회라든가 세미나에 참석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에 한, 한 서너 권 이상의 책을 읽다 보면은 능력이 오르게, 오르게 되, 되죠. 그렇게 해서 거의 전문, 전문가의 경지에 도달을 하, 하, 할 수 있게 되, 되는 것, 있게 됩니다. 전문가 사이에도 잘 대화가 가능하고 어느 누구도 당신을 무시할 수 없는 수, 수준에 이르게 되, 되는 거죠.
아, 물론 저처럼 말, 말을 버벅대거나 더듬는다면 평소에 낭, 낭독을 권, 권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 이전의 영상에서 책을 직접 읽어주는 영상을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나마 지금도 그동안에 책을 낭독하다 보면, 보면서 그 보충 설명을 하기도 하면, 하면서 그렇게
그거 아니야?
처음 주제 영상 그냥 단순히 뭐, 뭐 책 읽기 도, 좋은 날입니다. 책한 민구님처럼 채널 자체를 그 주제, 그러한 주제로 그 전문적으로 삼, 삼았다기보다는 그 책과 관련해선 다양한 주제로 편성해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 있는 중, 중, 중이란, 중인 거죠. 지금도 어느 정도 낭독하다 보면은 그것을 일부, 일부 내용을 암기해서 직접 설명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점차 이제 단순히 독서를 하는 것에 그쳐, 그쳐서
칠 분이나 일찍 나와놓고 나한테 시간 보면서 저기
많은 사람들한테, 사람들 앞에서 강, 강연, 강연을 또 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를 수가 있을 가능, 있을 수가 이, 이, 있는 것이 있겠죠. 물론 제가 처, 처음에 뭐 강연, 강의 요청이 온다면 이게 자신이 없어서 거절했었을 것이라고 했는데, 뭐 물론 책을 읽는 것이, 읽고서 책을 쓰는 것이랑 직접 말을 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내가 내가 준비
물론 그것이 한참 책을 읽다 보면 쓰는 것만 그치지 않고 읽고 쓰면서 자신이 그걸 반복 복, 복습을 한, 한, 해야 한다는, 해야 한다는 것이 어쩌면 순리가 될, 될 수 있겠죠.
눈앞에서 이해하다니까.
아이고, 다행히 모니터랑 부-, 창이랑 정면 충돌을 했지만 다행히 끊, 끊, 끊기진 않았습니다. 지금 이게 도구를 좀 고정을 시키, 시키느라고 조금 너무 눕힌, 눕힌 것 같아서, 아, 제가 이게 삼각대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 가방을 대신 사-, 삼각대로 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점은 양해를 해 주, 주시, 주시, 주시고요. 그렇다면 나머지 설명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독서에 관해서 이 커리큘럼을 짜기가 오 단, 대략 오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공부의 끝판왕은 스스로 판을 짜는 공부인, 공부라고 합니다. 이 교사들이나 부모님을 위한 공부, 공부 말고 오직 나 자신의 관심과 필요에 의한 자발적인 공부를 일컫는데, 누가 시키거나 무언가 내세우기 위한, 내세우기 위한 공부를 말고 진정한 성장과 변화를 위한 공부를 말, 말한, 말합니다. 이, 또 이 장점은 앞서 말했듯이